하나님, 어느 곳에 가서 어떠한 상황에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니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나 된 것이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증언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부탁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자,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예레미야 4장 1절에서 4절까지 본문으로 잡고 하나님께 속하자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예레미야 4장 1절에서 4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마음에 요동치 아니하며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여호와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면 열방이 나로 인하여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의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의 행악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아멘.
자, 예레미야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죠. 네, 남유다가 멸망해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었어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멀리 이방의 바벨론 땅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라고 눈물을 흘리며 경고했습니다. 아울러 그는 장차 이루어질 새 언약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진행되어질 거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할 위기에 처해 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자. 하나님 앞에 순종하자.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리라고 계속 말하고 있어요.
자, 예레미야의 심판과 소명에 관한 말씀은 죄의 심판, 회개하고 용서하면 회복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자, 우상숭배로 진노 아래 있는 유다와 유다에게 죄로부터 돌이키라고 호소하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우상숭배는 좋지 않는 것이라고 다 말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다 말을 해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제일 우선순위가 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우상숭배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마음이 요동치 아니하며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여호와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면 열방이 나로 인하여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내게로 돌아와서 나로 인하여 자랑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내 목적에 이르도록 행하고 요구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냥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분명히 요구하는 게 있어요. 요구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셨습니다. 자, 나는 내 뜻을 이루라 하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려 한다고 예수님께서 늘 말씀을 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소명을 받은 예레미야, 우리에게 말씀을 보는 눈이 열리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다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늘 행해야 되잖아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행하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말씀을 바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말씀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해주신 것 같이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 말씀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하여서 가증한 것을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증한 것이 없다고 우리는 늘 결단하고 맹세하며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 하나님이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뜻을 아신다고 살피신다고 계시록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가증한 것을 우리의 가증한 것이 우리의 마음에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 뜻대로 행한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사람의 생각으로 내 뜻대로 행한다. 그러면은 나의 고백은 어떻게 될까요? 바울이 고백합니다. 사람들을 좋게 하라, 하나님을 좋게 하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 같이 우리는 생각하고 일을 추진하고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경외하고 찬양하기를 원하지만 시시때때로 보면 우리는 사람을 위하고 있을 때가 우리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2절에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여호와의 산을 가리켜 맹세하면 열방이 나로 인하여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인하여서 자랑하리라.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복음을 전하는 그곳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가서 전합니까? 3절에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마태복음 13장으로 돌아갈 수 있잖아요. 자, 묵은 땅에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라나지 않습니다. 싹이 나지 않습니다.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묵은 땅을 기경하고 그 흙이 옥토밭이 되었을 때에 싹이 나고 자라는데, 기경하지 못한 그 땅에 가시덤불 속에 흙이 가시덤불 속을 덮고 있는 그 흙에 복음의 씨앗을 뿌린다면 양분을 흡수하지 못하고 가시덤불에 치여서 자라지 못한다. 그러니까 복음을 들고 가는 우리 모두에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고 얘기한 것과 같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장소에서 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순종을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가죽을 베고 행악을 그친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나의 분노를 격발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지 우리는 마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머리로 알고 있습니다. 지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그 믿음대로 행하기까지 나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야고보서에서 늘 우리는 너무 잘 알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야. 이 말인즉 예수님의 말씀에 비유하면 나에게서 나오는 믿음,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우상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구약의 여호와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돌아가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우리가 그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행하지 아니하면 우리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람마다 다 똑같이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에게도 시시때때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다릅니다. 어떤 때는 믿음을 요구하고, 어떤 때는 기도를 요구하고, 어떤 때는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기를 원하고, 어떤 때는 화목하기를 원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에게도 각각 시시때때로 요구하시는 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은 나의 분노로 유다와 예루살렘의 거민을 사를 것이라. 어떻게 하면? 불순종하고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내가 분노를 쏟기 전에 나 여호와께 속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속하는 것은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을 버리고 마음을 정돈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쓰고 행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건강 우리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신 물질도 우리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도 우리 것이 아닙니다. 누구를 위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즉 모든 것을 우리의 삶 전체적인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면서도 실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어놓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하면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인하여서 자랑하리라. 내게 돌아와서 나에게 순종하고 내가 요구하는 것대로 내가 요구하는 그 안에 있으면 너희가 나를 자랑하리라.
자, 9장 20절에 자랑하는 것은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달을 것이라. 여호와께 속하는 자는 여호와를 자랑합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자는 그리스도를 자랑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를 낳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여러분이요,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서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자, 하나님을 자랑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안다는 것은 십자가가 나의 사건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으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그가 무엇을 위하여서 하늘에 올라가셨나요? 너희의 거처를 확보하기 위하여서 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거처를 확보하시고 그가 우리를 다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이며 봉사하며 그 물질을 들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과 연합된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십자가 사건이 나와 무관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의 사건이 내 사건이 되어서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와 부활하여서 그 십자가의 사건이 내 사건이 되었을 때에 그 연합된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으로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3장 3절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할 육체를 신뢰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힌 자는 제 몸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확실하게 알고 깨달아 인지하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4절을 유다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며 너희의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행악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여호와의 분노, 여러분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분노를 통하여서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분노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아니고는 자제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분노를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다윗이 말했잖아요. 하나님은 무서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빠져들지 아니하고 전염병을 차라리 선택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지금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고 이 전염병을 통하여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고 우리의 믿음의 기준을 살피는 지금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전염병을 통하여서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께 매여 있고 하나님과 연합된 자들은 이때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고 들으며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나아가는 시간이 됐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예배를 소홀히 하고 시간을 내가 좋은 대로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 이렇게 하고 있는 줄 있을 때 있었잖아요. 그러나 아, 이거는 아니다라고 깨닫고 나니까 아니야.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고 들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고 지금 열심을 내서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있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심판의 여호와의 진노, 심판의 불, 소돔과 고모라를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소돔과 고모라가 더 견디기 쉬웠을 것이라고 예수님이 가장 많은 기적을 베풀었던 그 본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거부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예수를 믿는 여러분들이요, 올바르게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을 드러내야 됩니다. 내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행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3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이방신에게 절하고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의 남편임이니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주를 택하여 시온으로 데려오리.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으면 푸른 나무 아래 있대요. 푸른 나무 아래. 여러분, 나무가 사시사철 푸른 나무는 얼마나 보기에 마음의 기쁨을 줍니까? 마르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서 항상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이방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지금 남북이 갈라지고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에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직전에 뭐가 있다고요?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이방신에게 절하였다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꼬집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꼬집는 그 말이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 하나님 앞에 있지 아니하면 그 말씀이 이 3장 13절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의 기경을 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장 25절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치종에 눕겠고 우리의 수욕이 덮이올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열조가 어렸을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못하면 우리는 언젠가 불시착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를 내릴지 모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언제 멸망할 줄 알고 그들이 멸망을 준비하였습니까? 아닙니다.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멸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기도하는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롯이 구출을 되었습니다. 롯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깨어있는 자로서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그들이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자리에 나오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3장 20절 말씀처럼 마치 그 아내가 남편을 버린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을 버린 것 같다고, 남편하면 우리는 요한복음 4장 우물가의 여인으로 가잖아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봅시다. 예수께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왜 남편이 없을까요? 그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아직 메시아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남편이 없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남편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돼. 나를 하나님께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54장 5절에 보면 너를 지으신 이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온 땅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부분적인 하나님이 아닙니다. 온 땅의 하나님입니다. 열방 중의 하나님입니다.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바울이 말을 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여러분, 여러분이 복음을 듣는 것은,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회복할 수 있기 위하여서는 여러분이 자녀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께 돌아오기를 여러분 기도를 통하여서 롯이 구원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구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머니들이여, 자녀들을 세상에 버려두지 마십시다. 자녀들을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눈물로 기도하며 부모의 기도가 있는 자녀들은 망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호세아 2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본 남편으로 돌아가리라. 그때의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니라. 여러분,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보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훨씬 만족함이요, 유익함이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서 남편을 버리고 떠난 아내를 찾아 호세아서에서 그 호세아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완악함은 묵은 땅이요 가시덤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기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 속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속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최고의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 5장 1절에 보니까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여러분 어머니들이요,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만 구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서 그 성을 사하여 주시겠답니다. 성을 구하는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시대에 속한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자녀를 기르는 어머니들에게, 부모들에게, 또 부모의 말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자녀와 부모 모두에게 하나님의 피조물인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우리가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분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모든 족속이요, 모든 민족이요, 모든 사람의 창조자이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6장에 말씀하십니다. 밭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자들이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엉겅퀴를 내면 저주를 받아 버림을 당하리라. 여러분, 묵은 땅은 내 뜻대로 행하는 자들은 버림을 당한대요. 가시덤불에 파종하는 자 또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마음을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자들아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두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부르시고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 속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일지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그 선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선한 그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십니까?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지식이 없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니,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니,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신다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함으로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 묵은 땅이 아니라 옥토밭이 되어서 열매를 거두어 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의 일꾼들로 주님께서 삼으셔서 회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께 속할 때 옥토밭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밭, 길짝밭, 가시덤불밭을 그 땅을 거쳐서 옥토밭이 되기까지 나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할 때 그가 우리를 옥토밭으로 삼으셔서 되게 하셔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하나님의 말을 청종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인도하여 드릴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라고, 불순종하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말씀을 증언하고 선포하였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바벨론 포로에 되어서더라도 그들을 돌이키는 자가 있고 버려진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유기당한 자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르시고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살펴주시옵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